병으로 세 번 정도 내리쳤다라는 건데 국과수에서 구두 소견에 따르면 후두부 쪽을 내려서 두개골 골절에 따른 사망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아내의 주장은 남편이 이혼을 요구해서 화가 나서 우발적으로 저지른 일이고 약간의 실랑이가 있었는데 이전에 남편에게 행사한 건 전혀 없다, 이렇게 지금 진술하고 있다고 합니다.
경찰에 따르면 남편은 첫 번째 초혼이고 아내는 재혼으로 지금 알려져 있고요. 자녀는 없다고 하는데 아내는 전 남편 사이에 자녀가 있다고 합니다. 이전에 뭐 가정 불화 때문에 경찰에 신고됐던 상황도 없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사건이 저 피해자인 남편, 유명한 일타 강사, 지금 그 생전 모습이 나가고 있는데 공인중개사 시험을 준비하신 분들은 정말 유명한 강사더라고요.
정말 많은 제자들의 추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덕분에 시험을 통과했는데 뉴스를 보고 너무 슬퍼서 눈물이 났다, 오열을 했다라는 글도 올라왔습니다.
경찰은 아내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했지만 법원은 증거인멸 및 도주 우려가 없다며 십칠 일에 영장을 기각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불구속 상태로 조사 중이고요. 최종 부검 결과도 아직 나오지 않아서 확인 후 여러 가지 보강 수사를 통해서 구속영장 재신청 여부를 검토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유족에게도 연락을 취했는데 억울한 건 많지만 아직 경찰 수사가 진행 중이어서 구체적인 건 얘기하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